네, 안녕하세요. 4월 12일 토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신 생명의 달, 부활 주일 일이 있는 4월을 맞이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믿음이 살아나며 영이 살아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교회마다 가정마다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며 이 귀한 능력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성도들 붙잡아 주시옵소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또 연약한 성도들 치료의 광선을 발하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의 상황이 위중한 가운데 있사오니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이 모든 불의의 세력들, 악의 세력들은 다 끊어주시사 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시카고 빌라델비아 교회에 놀라운 부흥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246장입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246장, 예전 찬송가 221장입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창세기 47장입니다. 47장 27절부터 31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47장 27절로 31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하며 거기서 산업을 얻고 생육하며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하였으니 그의 수가 147세라. 이스라엘의 죽을 기한이 가까우매 그가 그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환도뼈 아래 넣어서 나를 인애와 성심으로 대접하여 애굽에 장사하지 않기를 맹세하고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선영에 장사하라. 요셉이 가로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가로되 내게 맹세하라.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경배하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애굽에 장사하지 않기를 맹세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어떻게 죽느냐 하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후를 어떻게 살까 하고 오랫동안 노후 대책을 세우고 준비하지만 막상 죽음 이후에 대해서는 준비하지 않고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뭘 준비할 게 있는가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들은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세계가 있고 영원한 삶이 있다는 걸 믿기 때문에 여러분, 현실의 삶은 앞으로 내세의 삶을 준비하는 기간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년은 누구보다 행복했습니다. 그는 기근 속에서 보호받고 풍성한 삶을 누렸고 사랑하는 요셉과 함께 17년을 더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무엇보다 행복했던 것은 이 땅이 아니라 저 영원한 본향을 사모하다 죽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은혜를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야곱은 죽음에 임박했을 때 요셉을 불러 말합니다. 29절을 보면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환도뼈 아래 넣어서 나를 인내와 성심으로 대접하여 애굽에 장사하지 않기를 맹세하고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선영에 장사하라 라고 말합니다. 바로 나를 애굽이 아니라 이스라엘 선영에 장사하도록 하라고 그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첫째, 이 말 가운데는 애굽보다도 가나안 땅을 더 사모하는 그의 믿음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이 야곱은 애굽의 삶에 만족하지 않고 가나안을 사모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애굽은 본향이 아니라 본향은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비록 애굽에서 풍요를 누리고 부족함이 없이 산다 할지라도 그의 본향은 어디까지나 가나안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요셉에게 나를 애굽에 장사하지 않기로 맹세하라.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선영에 장사하라 라고 그렇게 부탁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족장들의 삶에 대해서 히브리서 11장 13절 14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향 찾는 것을 나타냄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족장들, 믿음의 선조들은 바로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본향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에 만족하고 있던 혹은 만족하고 있지 않던, 여러분, 이 땅은 우리의 본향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에 만족하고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여기서 만족하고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더 영원한 세계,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살아야 됩니다. 혹 이 땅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 이 땅의 삶은 우리의 전부가 아닙니다. 이 땅의 삶은 언젠가 끝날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영원한 본향이 있는 것을 기억하며 영원한 본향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이 말 가운데는 나를 애굽에 장사하지 않기로 맹세하라. 이 말 가운데는 결국 이스라엘 이 민족이, 이스라엘 나라가 돌아가야 할 곳이 가나안 땅인 것을 요셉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야곱은 요셉에게 자기를 애굽에 장사하지 않기로 맹세시킬 때 요셉의 손을 자기의 환도뼈 아래 넣게 했죠. 여러분, 왜 환도뼈 아래 넣게 했을까요? 이 환도뼈, 야곱에게 있어서 환도뼈는 의미가 심장한 것이죠. 왜냐하면 이 야곱의 환도뼈 가운데는 하나님의 은총이 거기 각인되어 있기 때문이죠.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올 때 형 에서가 400명을 이끌고 자기에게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야곱은 겁에 질려서 하나님께 씨름하듯 사생 결단하고 기도했는데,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야곱의 환도뼈를 침으로 환도뼈가 위골되었다. 그때 야곱은 하나님을 만났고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얻게 되었는데, 그러므로 야곱의 환도뼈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총이 각인되어 있는 은총의 표징이었죠. 바로 그곳에 손을 넣고 맹세하라고 하는 것은 요셉에게 너도 언젠가 그곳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생육하고 번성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거대한 민족을 이루었습니다. 27절 보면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하며 거기서 산업을 얻고 성육하며 번성하였더라 라고 말했고, 출애굽기 1장 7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이 중다하고 번식하고 창성하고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 야곱 가족 70명이 애굽에 내려왔는데 불과 이제 100여 년 만에 그야말로 200만 이상의 대민족으로 번성하게 된 것이죠. 그럴지라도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고, 또 애굽에 머물다 보면은 자신도 모르게 애굽 문화에 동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기에 이제 야곱은 죽으면서 요셉에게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라 라고 말했고, 요셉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죽으면 내 해골을 메고 가나안으로 올라가라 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바로 야곱이 이 말을 한 것은 바로 요셉에게 우리가 앞으로 우리 후손들이 있어야 할 곳은 애굽이 아니라 바로 가나안 땅인 것을 그에게 가르쳐 준 것이죠. 여러분, 미국의 부호 석유부호 록펠러가 있죠. 그는 한때 미국 석유업계의 95%를 장악했던 이 대부호였죠. 가난한 행상의 아들로 태어나서 청년 시절부터 부자가 되겠다는 그런 야심을 가지고 맨주먹으로 돈을 모아서 30대에 오하이오 스탠더드 석유회사를 설립하고, 그리고 40대는 철도회사를 인수하고 악착같이 돈을 벌어서 엄청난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를 존경하지 않았죠. 그런데 그가 50세를 넘기면서 참 이 노이로제에 걸렸어요. 노이로제에 걸리고 식욕이 상실되고 이제 우유 한 잔 크래커 하나를 먹으면서 겨우 연명 연명 하다가 인생을 저조하며 이렇게 살았는데, 그런 가운데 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그는 자기의 이기적인 행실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기로 작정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자기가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돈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되고 이제 자선사업에 전력하기 시작했죠. 록펠러 재단을 세우고 수많은 도서관과 학교와 또 교회당과 그리고 이 많은 이것들을 짓고 그의 생애, 남은 생은 정말 보람있게 살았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그저 나 하나 잘 되고 내 아이 하나 잘 키우는 것으로 만족하라고 우리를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애굽 땅에 머물렀지만 늘 가나안 땅을 사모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이 땅의 삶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야곱이 애굽 땅에 머물러 있지만 늘 가나안 땅을 사모하며 살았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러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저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